버터 생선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보세요. 기가 막히게 됐죠? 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작으로 이렇게 훈제로 했는데, 이야, 맛이 어떨까요? <laughs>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게 놀래미가 맛있어요. 구이는 놀래미가 맛있는데, 우럭도 의외로 맛있어요. 우선 저기부터 우럭부터 시식해 보겠습니다. 우럭. 와, 잘 익었다. 자, 와, 맛있겠죠? 아, 자, 먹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아, 반찬으로 아주 끝내주겠어요, 이거. 밥도둑이겠는데요? 와, 맛있네. 진짜 맛있다. 와, 놀래미는 너무 잘 익었어. 놀래미 살짝 보시죠. 자, 놀래미 먹습니다. 와, 역시 역시 맛있어. 역시 놀래미야. 아유, 맛있습니다. 황도 오면 제가 요거는 꼭 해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는 이제 농어로 한번 시도해 봐야겠어요. 농어가 이제 곧 나올 거니까. 아, 황도이장 요리 실력이 점점 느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네. 아, 맛있다. 어떻습니까? 아, 요런 방법으로 구시면 돼요. 전에 저기 잎으로 한번 나뭇잎하고 칡잎하고 이렇게 구웠었는데 그건 수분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특유한 맛은 있었는데 오히려 버터를 발라서 이렇게 직화구이 하는 게 괜찮네요. 불은 좀 약하면서 소금도 들어가고 그리고 비린내도 잡아주고, 버터가 아주 큰 맛을 내네요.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야, 아유, 오늘 황도 날씨 아주 좋은데요. 여기 보세요, 그죠? 오늘 즐거운 식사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